제가 영상을 2, 3일에 한 번씩 올리지 않으면 제가 3일을 넘어가면은
공룡 유튜브 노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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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잼. 냉장고 노잼 노잼 냉장고 노잼 아무것도 없음. 나 언제까지 이거 대기만 해야 돼? 돈 벌어야 되는데 돈 벌어가지고. 띠띠띠띠띠띠띠띠. 여보세요? 저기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아니, 왜 그런가? 잠들군 아닌가?
아, 잠뜰 군?
무슨 일인가?
아, 그치. 저기요! 상사님! 이거 어디다 대고 말하는 거예요, 전화기?
어, 그래, 그래.
아, 저 언제까지 대기만 합니까?
이번에 그 좋은 일자리가 하나 비었거든. 그거 너 할래?
아, 좋은 일자리가 비었으면 진작진작 연락을 주셔야지. 제가 꼭 이렇게 먼저 연락을 해야지 주는 거예요, 지금?
아니, 일단 뭐, 내일 만나서 얘기해주지, 그거.
아니, 어떤 건지 얘기도 안 하고 출근하라고 하면 당신 같으면 할 것 같아요?
안 할래, 그럼?
해야죠. 내일 뵐게요.
아, 그쵸? 할 거지?
네네네네. 내일 뵐게요.
그래, 그래, 내일 보자.
네. 네, 네. 오, 비주얼.
그래, 이제 여기가 자네 일터가 될 거야.
오.
자, 일로 와보게.
오. 오. 뭐요?
자, 그리고 여기 앉아봐.
에?
자, 이거는 뭐일 것 같아?
이거요? 레버요.
어허? 아, 그러니까, 그래, 무슨 레벨일 것 같지?
우와!
딱 이게 생김새 보니까.
여기 써있는데요? 천국행이라고? 얘는 지옥행.
아, 그래? 그치?
부산행.
자, <laughs> 뭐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거 영혼이 올 건데, 차례차례.
예, 예.
그 영혼을 자네가 그 판결해주면 돼. 천국으로 보낼지, 지옥으로 보낼지. 간단하지?
당신은 지옥일세! 삐용! 아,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는 거죠?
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이, 뭐.
오케이. 자.
자, 그리고 오늘은 자네 처음이니까 내가 좀 봐주도록 하지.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1일차. 들어오게! 아니, 권력을 가지니까 좋네. 너는 다 지옥이야. 생긴 거 수준, 넌 지옥이다.
뭐지?
<laughs>
지옥이 고향이신 것 같은데요? 저분은?
크크크! 뭔 크크크야! 어?
뭐, 자기 피해 같은 거 없는 건가?
가세요.
아, 근데 이거는 정말 그 사적인 감정 없이,
네. 고향으로. Come back home. 넌 글렀어?
그, 진짜 정당한 판결 같아?
다음! 어휴! 오. 지옥의 죄수같이 생기셨네.
오, 뭐라고?
여긴, 왜 여기 오게 되셨죠? 이름이 수완이라고? 이름이 수연이랑 비슷하군. 지옥. 가세요.
뭐지?
이름이 숫자가 들어가니까 황수연 같아가지고 별로네요. 들어가세요. 계단에서 굴러 떨어졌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천국 가세요. 네, 환생하세요. 화이팅!
아유, 응?
<laughs> 빨리 갔어야지. 어? 빨리 갔어야지. 아니, 아니. 네.
음, 사람 됨됨이 꼬라지가, 역시 자네가 왜 지옥에서 있는지 알 것 같구만.
다음 생에는 좀 조심히 사세요. 예? 계단에서 굴러 떨어진 좀. 뭐라고요? 들어오세요. 어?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지옥이 고양이 분이 많아?
오늘 추석인가?
어디야? 어? 저 풋내기는 뭐냐? 가세요. 더 들을 것도 없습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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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저런 네 가지 없는 것이 어디. 너는 다시 와도 너는 세 번 환생해도 지옥 갈 줄 알아라.
음,
빨리 퇴근하게 빨리 나와! 3초 안에 안 나오면 넌 그냥 지옥이다. 듣지도 않고. 어어.
야, 누구랑 닮았는데?
와우. 모자 안 쓴 퍼렁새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쉣!
네, 가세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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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제가 있잖아요.
에. <laughs>
목이 좀 쉬어서 그렇습니다. 절대 악마가 아닙니다.
아, 가세요. 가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판사님, 제 의견을 좀 들어보십시오. 제가 사실은, 그, 네.
야! 목소리 원래대로 해. <laughs> 듣기 싫으니까. 어차피 공룡 목소리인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그래, 그래.
제가 살아생전에 16,000원짜리
돌아왔구만.
예.
보이스 체인저 프로그램을 샀는데 너무 원통해갖고 여기까지 와버렸네요.
<laughs>
쓸모가 없어요, 하나도.
아, 그래? 이제
가세요.
저거 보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더 쓸모 없겠다.
이거 진짜 억울하네.
<laughs>
야, 들어가.
어!
아, 야, 소멸될 뻔해서 이 쓰레기 같은 녀석아.
뭐라고?
야, 지옥이고
<laughs>
쓰레기 같은 녀석?
나발이고 소멸될 뻔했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 가, 가.
아.
어.
저 그럴 거면 기본 스킨, 제 스킨으로라도 출연시켜주지 뭐 이상한
야, 들어가.
안 돼, 안 돼, 나가!
스킨 해놓고 지옥 가라고.
나가, 나가.
그래, 같이 일하고 똑같이 쓰지 뭐.
아니 쓰레기 같은 녀석! 내가 지옥에서 저주할 테다.
야, 빨리 들어가.
내가 엑스트라 여기만 나올 줄 알아?
나가.
<laughs> 아우, 진짜 제일 시끄럽네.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아우, 생긴 거 어디서, 어?
오늘 완벽하구만.
티티 모자 벗겨놓은 게, 어? 어디, 어?
<clears throat> 어쨌든 오늘 잘했으니까 일단 뭐 내일 보고, 그 내일 이거 일하기 전에 그 뭐냐, 그 내가 있는 곳 그 기사들의 방에서 만나.
예. 예. 예? 알겠어요, 일단은. 오늘 잘했죠, 그래도 1일차 치고는.
아이, 그래, 그래. 응, 잘했네, 잘했네.
근데 이거 퇴근은 어디로 하는 거야, 이거 길이. 요상하단 말이야.
수고해라.
어? 쓰레기. 요! 출근 전에 왔습니다요.
아, 그래, 왔구만, 왔구만.
예.
자, 소개를 하지. 난 죽음. 이 옆에 있는 애는 기근, 그리고 얘는 뭐 전쟁이었나? 그리고 얘는 역병이었는데 두 명은 사라졌어. 어디 간지 모르겠다, 야.
전쟁이었나?
모래 사라진 게 아니라 일하러 간 거지 멍청아.
<laughs> 기근 이두박근. <laughs>
너 그래서 그렇게 살찌고 있지? 100kg. 자, 어쨌든 뭐 오늘도 일을 할 건데 오늘까지만 내가 있어줄 거고 근데 점점 힘들어질 거야, 알아도.
어쨌든, 예, 예. 어.
알겠지?
없어도 내가 잘할 것 같은데, 뭐, 일단 알겠어요.
야, 이렇게 힘든 일 하지 말고 가서 인간들 음식이나 뺏어오자.
에? 너나 해, 그런 거는! 어?
너라니 내 상상도 이 자식이 지금 잘리고 싶어?
당신이나 하세요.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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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원래 저 녀석이 좀 네 가지 없다네.
뭐라고요? 네가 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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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라고?
아, 뭐, 출근이나 해야겠다.
<laughs>
네, 다들 수고.
그래, 같이 가세.
오, 예.
어디 보자. 오늘은 천국행이 좀 있을라나? 웬만하면은 여기는 천국은 없다고 보면 되는데 한 3% 정도. 어쨌든 들어오세요. 2일차. 오케이.
음,
어디 어디 빨리빨리 와라. 난 빨리 하고 퇴근 칼퇴를 원한다. 규칙 추가. 오! 규칙 추가됐다. 이거를 이제 충족시켜야 된다는 거죠. 뿔 달린 자는 지옥행. 알겠습니다.
음.
어디 뿔 없나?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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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옛날에 있긴 했지.
어? 오! 머리가 불그스름한 게 지옥행이신 것 같네. 안녕하세요. 예. 잠뜰TV에서, 예. 잠뜰TV를 보는 사람이구나. 가세요.
뭐지?
공포물을 보다가?
면제부로?
야, 잠뜰TV에 그 정도는 없다. 무슨 기절, 가. 천국 가.
아, 엄살이 너무 꼴 보기 싫은데요?
아, 엄살 너무 심하네. 천국 가. 그래도 잠뜰TV 보는 사람은 천국 가야지. 들어오세요. 어휴! 어이구.
어우, 고향에 오신 걸 환영하네.
<laughs> 아이고, welcome home!
<laughs>
Welcome home. 근데 이게 뿔이 없는데? 거기 뭐 뿔이 없으니까 천국, 뭐, 나 정도면 천국 갈만하지 않을까?
아니, 뿔이 없긴 해.
어디서 내가 접시 반말이야.
근데
넌 지옥이야. 뿔 없어도. 가. 어디 않을까? 요 붙였으면 넌 천국이었는데, 어? 요를 안 붙여가지고 너는 어이가 없네? 뭐 당신이 뭐 유아이시라도 돼? 뭐 어이가 없네. 들어가. 오케이.
자네가 좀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될지 좀 예상이 되는구만.
뭐라고요?
아니야.
저기요, 상사님.
뭐, <laughs> 왜?
당신이 바로 지금 꽃머예요, 꽃머. 어? 야, 다음. 어휴.
뭐야?
오유.
Hello?
Hello?
뭐지?
Hello.
뭐야, 여기 어디야?
Hello.
Hi.
외국인인가?
Hello, hi.
아니, 한국인인데요?
Where are you from? 아, 한국인? 오케이.
한국인인데요?
한국말 오케이? 야, 모자 벗어봐.
모자가 뭐예요?
모자 벗어보라고, 너 지금 거기.
저 잠뜰 TV 구독했는데 잠뜰님 아니세요? 잠뜰님 아니세요?
어?
잠뜰님 아니세요?
어? 잠뜰TV 구독자야?
네, 잠뜰 TV 구독했는데요.
가.
에이.
<laughs> 야, 모자 벗어.
뭐야, 이상한. 그럴 줄
어디서.
아, 잠뜰 TV 구독했다니까요?
알았어.
모자 벗어봐!
아! 오.
내가 모자에 사인해줄게. 모자 벗어줘봐.
아, 진짜요?
어.
어?
<laughs> 가세요.
잠깐만.
에, 쟤 봐봐, 쟤.
자, 가세요.
머리에 뿔이 달렸다, 야.
가세요.
아, 제가
<laughs> 가세요.
실패다.
멍청하면 지옥 가야지.
다음에 꼭 복수하겠다.
뭐라고?
다음에?
우리 몇 명 했지? 벌써 3명 했지, 오늘. 한 명 남았네.
오늘 빠르구만, 그냥.
우와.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뭐야, 뭐야, 뭐야.
저는 문어클 좋아합니다. <laughs> 참나, 이래서 사람은 사람 맞아?
참나.
어쨌든 아이고 참, 죽어서까지 거짓말하고 싶어?
빨리 가. 오늘은 천국이 없네.
들어가세요.
천국이 없어. 저는 네, 그냥 조용히 가세요.
아이, 그래도 잘 들어가네. 어, 입장 거부한 사람들은 없잖아.
그러니까 아직까지 막 저항을 하거나 이런 애들 없네.
아이, 그래, 뭐, 슬슬 잘하는 것 같고, 나는 뭐 이제 여기까지.
네. 그래요. 이제 좀 오지 마세요. 아주 그냥 옆에 와가지고 눈 부릅뜨고 계속 지켜보고 있어. 꽃모. 3일차. 3일차. 출근, 출근, 출근. 난 벌써 출근했는데 왜 영혼들 출근 안 해? 이거 추가되는 거면은 뿔 달린 것도 포함인 건가? 뿔 달린 거 포함. 눈이 붉거나. 피가 나면 지옥행? 허허. 알겠습니다. 눈이 붉거나 피가 나고 혹시 뿔이 달리면은 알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첫 번째. 어이구.
등장.
오, 지옥.
혹시 나를 아는가 자네?
지옥. 생전에 별로 좋지 않은 인연이었던 것 같군.
나는 이미 지옥에 살고 있대마다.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아, 그렇구나. 목도리가 붉군이.
지옥 두 번 보내서 뭐 어떻게 하려고.
지옥. 왜 왔는가? 누구세요?
나를 모를 수도 있지. 나는 좀 이제 비주류 신이라 가지고 잘 몰라.
신이에요?
아, 신인데 밥신이야 밥신. 밥을 많이 먹어서 밥신.
아, 병 걸린 신은 아니죠? 아, <laughs> 죄송해요.
니 채널 연령대를 생각해라.
죄송해요. 아니, 병 걸린 신이 병약할 수도 있으니까.
벌로 의자를 없앴다. 서서 하도록.
네. 그래서요? 나한테 뭘 원하는 거죠?
여기 신참이 들어왔다길래 재밌는 것을 내가 좀 가져왔대만.
예. 재밌는 건 뭔데요?
내가 카드 3장을 가져왔다.
재미없기만 해봐요. 오, 예. 오.
첫 번째는 아주 멋있는 남자.
오.
두 번째는 멋있는 기사.
오!
세 번째는 예, 달덩이 같은 태양.
잘생긴 태양이네. <laughs> 해가 잘생겼네.
달덩이 같은 태양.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골라보도록.
전 태양 주세요, 태양.
아, 태양? 선택에 후회는 없는가?
예. 태양 좋아 보이는데요?
이 카드를 뽑으면은 훗날에 그 운명이 자네를 찾아갈 텐데도 말이지.
예, 태양, 태양.
아씨, 노잼만 가라.
이게 좋은 거니까 이거 안 주려고 하는구만. 잠뜰이게 찾아올 희망! <laughs> 잘 가라. 아, 희망 잘 봤습니다, 꼭. 의자 부셨잖아, 이거. 서서 일해야 되네, 이제. 아, 두 번째 들어오세요. 아, 나 진짜 도움 안 되는 저거. 어? 오, 안녕하세요. 제가 한번 뒤돌아보시고 이게 피가 나거나 혹시 그런지 확인해봐야 되거든요. 눈은 일단 안 붉은 것 같고 뿔도 없는 것 같고 정말 아름다우셔요? 이게 수상한데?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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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흐. 어쩌다 그랬대. 가세요. 이쪽.
사기친다 너무하네? 이쪽. 차라리 케첩이라고 하지 뭘 사기를 쳐. 가라. 아, 빨리 가. 어? 오, 그냥 소면을 택한다고? 실화인가? 차라리 지옥이라도 가지. 다음 오세요. 일단 눈은 버렇고. 옷에 묻은 거 피입니까? 옷에 묻은 건 피입니까? 잠뜰 TV네? 옷에 묻은 건 피 같진 않고. 원리를 찾아라 그거 같은데? 패션? 오케이. 그래서요. 잠뜰 TV 뭐 구독자세요? 확실해요? 아, 멜빵 했다고? 나는 오늘 멜빵 아닌데? 지옥. 아, 알았어, 알았어. 이 사람은 해당되는 게 없는 것 같아. 뿔도 없죠? 그 머리 묶은 거죠? 뿔 아니고. 아, 꿈틀이라고? 가, 천국. 천국 가세요. 네. 네, 좋은 걸로 환생하세요. 다음. 오! 얼굴이 좀 떴는데 누렇게. 소화가 잘 안 되셨나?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뭐지? 뭘 뭐지야? 지금 어떤 상황인지 몰라요? 병실에 있었다고요? 천국. 네. 천국 가세요. 질환생. 질환. 빨리 가세요. 아이고, 오늘 그래도 천국 많이 가네. 5초 셀 동안 안 오면 퇴근합니다. 5, 4, 3, 2, 1, 퇴근!
아, 안녕하세요.
아이씨! 아이. 퇴근하려고 그랬는데 넌 지옥에 안 봐도 가.
예? 아니, 왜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 팔에 피 났잖아!
이 피 아닙니다. 이게 뭔지 아십니까?
뭔데?
그 종교적인 그 문양이라고, 예, 그 약간 그 저희 신에 대한 그 문양 같은 거죠.
에? 종교 이름이 뭔데요?
그 달맞이 신이라고.
가세요. <laughs> 가세요.
에라이, 진짜 쓰레기 같네.
뭐라고요? <laughs> 달맞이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이고, 오늘도 4명 다 채웠네. 아우, 힘들어. 후, 퇴근해야지. 어우, 정말 이상한 사람 많아. 아, 이 직장 복지 진짜 꼬지네. 의자 없어졌다니까 의자도 안 주고 말이야. 어? 후, 오늘 조건 추가 뭐가 될라나? 나 이제 머리 과부하 오는데 머리에 뿔 달린 거, 눈 빨간 거, 피 나는 거 플러스 조건 뭐죠? 무기를 들었다면 지옥? 오케이. 이건 쉽네. 오케이. 첫 번째 들어오세요. 하늘에서 똑똑 떨어지지. 눈이 빨갛구만. 어머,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 못하는데요, 지금? 일하는데 안녕하게 생겼어요? 에? 일하고 있는데 말이야. 왜요? 지옥. 난 저런 말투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제가 뭘 했는데요? 아, 눈이 뻘겋잖아. 눈이 뻘겋면 지옥이래. 3초 안에 눈 색깔 바꿔보든가. 3, 2, 1, 땡. 서클 주면 뺐어야지. 3초 안에 가세요. 네. 박혔다고요? 말 같지 않은 소리하고 내가 가서 밀어줄까? 간다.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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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진짜. 다음. 어디 보자. 해리포터에서 나오신 거 아니죠? 그분처럼 생겼는데 론 위즐리. 아, 안녕하세요. 뭐 들고 계신가? 어쩌다 오게 되셨어요, 여기는? 별다른 이상은 없어 보이는데. 제가 머리가 붉은 거긴 한데 저요? 예. 근데 코가 좀 <clears throat> 피노키오신가? 아, 입인가 저거? 코야 입이야. 예. 왜 오셨냐고요? 친구들이랑 같이 밤새 놀고 있었는데. 아이고, 집에는 일찍 일찍 들어가야지. 기억이 안 나요? 어허. 혹시 뭐 들고 있는 거 없어요? 뭐 주머니에 뭐 없어요? 여기 원래 소지품 검사를 좀 하거든요. 어, 뭐예요 그거? 사과? 이거 빨간색인데? 사과도 사람 치고 그러진 않죠? 아니라고? 오케이, 통과! <clears throat> 행복하세요. 네, 다음 들어오세요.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살려주세요, 제발.
아, <laughs> 아니, 넌 생긴 게 이미 지옥, 야, 지옥에서 막,
이러기 싫어요. 아니에요, 저 악마 코스프레 좋아하는데 그 코스프레하다 죽었단 말이에요.
야, 불길을 헤집고 나온 것 같다, 지옥에서. 어? 라그나로크인데, 이거 완전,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뭔, 소지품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천국 보내줄게.
아무것도 없는데.
아이, 솔직히 얘기해봐. 어? 그거 나 주면은 내가 그거 먹고 보내줄게. 어? 얼른 가.
녹화 끝나고 새끼발가락 무대 찌어라.
뭐라고? 야, 야, 야!
숨 쉬는 것도 의식하고 이제 침 삼키는 것도 의식하고 눈 깜빡이는 것도 의식해라 바보.
아! 저 악마 같은 것! 후, 열이 받는군. 하지만 넌 지옥에 갔지. 그리고 난 괜찮지. 어? 뭐야? 눈이 포렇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고개 좀 숙여보실래요? 이거 안에 넥타이죠? 이게 피난 거 아니에요, 이거? 가운데? 약간 피냄새인데, 이거? 피냄새인데? 과로도 죽었다고요? 아, 일하시다가. 혹시 뭐 죽을 때 소지품 같은 건 없으셨어요? 저도 지금 과로로 죽게 생겼거든요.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심지어 서서 해요, 저는 일을. 유유유유유유유유유. 와, 종이밖에 없어. 화이팅!
다음 생엔 화이팅! 아이고, 다 했나 이제? 응, 다 한 것 같아. 이제 슬슬 정리하고. 재앙 발생? 뭔 재앙이야? 어? 무슨 재앙? 갑자기 뭔 재앙? 뭐? 아니, 재앙 같은 거 없는데 여기 지금? 햄버거 비 재앙? 햄버거 비가 어디서 내려와? 어? 그런 거 없다? 지옥에 죽은 자들이 폭등합니다? 별로 없는데? 그냥 퇴근해도 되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laughs> 살아생전 제가 알던 사람이랑 되게 비슷하네.
안녕하세요.
이름 정영준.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아니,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어디 갔지?
아니에요? 햄버거 없어요, 여기는 그런 거.
햄버거 먹으려다가 실수로 사람을 밀친 것 같기도 하고.
네.
아, 사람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긴 사람, 이렇게 생긴 사람이었거든요.
햄버거. 아, 이 사람 밀쳤어요? 햄버거 먹다가?
아, 밀쳤는데 죽었어, 그냥. 약간 몸이 약했나 봐. 볼따구. 아, 오, 감사합니다.
<laughs> 야, <laughs> 야, 얼굴 벗어봐.
아니, 왜 못 들어가게 하세요?
얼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접니다, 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저는 뿔도 없고, 빨간색도 아니니까 천국 맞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빨리 보여주세요.
아니요? 너는 살아생전의 행적을 내가 안다. 어?
<laughs> 개인적인 감정, 개인적인 감정 있기 없기.
<laughs> 너는 살아생전의 행적을 내가 안다. 이끼! 어? <laughs>
<laughs> 개인적인 감정 있기 없기. 아, 빨리 보내줘.
어?
아,
<laughs> 어? 너 <laughs> 어쩐지 네 머리가 엄청 크더라.
나의 본 모습을 들킬 뻔했군. <laughs> 아니, 뭐지?
<laughs>
햄버거 파티.
뭐야? 햄버거 뭐야? 햄버거 하지 마.
아,
아이고. <laughs> 점프맵도 더럽게 못해요.
어우, 죄송해요. 뇌물.
빨리 가세요. 지옥으로. 네.
제가 오늘 있잖아요. 이제 사연을 좀 들어보실래요?
네. 아, 뭐야 이거 햄버거 이씨.
제가 오늘 저가 녹화를 안 불렸는데 엑스트라가 필요하다 해서 왔거든요.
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근데 분량이 1시간 기다렸는데 1분도 안 돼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들어가!
어떻게 생각하냐고 이 자식아!
<laughs> 아이, 배려해준 거지. 분량 적게 해준 건데. 어디 보자. 근데 이 희망은 왜 주고 간 거야? 희망은 무슨 공룡 같은 애만 오고 자꾸. 그럼 나 이제 퇴근해도 되는 건가?
으악! 어, 여기가 어디지?
네. 아, 저기요. 착한 일하고 좀 거리가 멀어 보이세요, 생긴 게.
뭔 소리예요? 너무 착한 일을 많이 해가지고 빨개진 거 안 보이세요?
아니, 뿔도 있고 심지어 빨갛고. 알겠어요. 일로 가세요.
네, 아 잠깐만요. 제가 뭘 하는지를 보고 선택을 하셔야지 않으시겠어요?
에? 아니. 이쪽이 딱 어울리시는데요? 빨간 맛? 이쪽입니다.
빨간 아니 저 왼쪽이 좋은데 왼쪽이.
아니, 저한테 왼쪽은 이쪽이에요. 안녕히 가세요. 저거 뭐야?
아 왜 저 제가 뭐 하는지 보지도 않고 왜 보내버리려서 뭔데 이거?
<laughs>
얼굴 잃어버리시지 않으셨어요?
이 얼굴을 보니까 잘못한 것 같긴 해요. 이쪽으로 갈게요.
네. 아이고, 가셨네. 아이고. 퇴근! 돈 많이 벌었다.